안녕하세요. 시각장애인 금희입니다. 오늘은요, 저희 집 냉장고에 오래된 묵은지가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이 묵은지가 있으면 다 버렸어요. 음, 너무 미련했죠. 근데 이 묵은지를 또 다시 밥도둑으로 변신을 해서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오늘 이 묵은지를 가지고 맛있게 묵은지 무침을 할 건데 어, 이게 생각보다 맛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해요. 먼저 지금 꽁지 잘라냈는데 얘는요, 얘도 그냥 얇게 이렇게 썰어 가지고 같이 넣을 거고요. 요것도 약간 아작아작 씹히는 맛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버릴 필요가 없어. 왜 그동안에 묵은지를 버렸나 몰라요. 자, 이거는 조금 이제 한 사분의 일 포기 정도 돼요. 근데 요렇게 좀 등분을 한 다음에 요렇게 해서 조금 얇게. 그리고 요거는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양념 털어내갖고 물에 담갔다가 딱 먹기 좋을 정도로 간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썰게요. 자, 이제 묵은지 속에 들어갈 파인데요. 쪽파를 넣어도 되고 대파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오늘 대파, 대파도 이렇게 반 가르고 또 반 갈라갖고 그냥 쫑쫑쫑 썰면 돼요. 청양고추, 저는 이제 매콤한 거 좋아하니까 이게 양념이 다 이제 씻겨 내려갔기 때문에 매운맛이 적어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이렇게 반 가르고 또 반을 이렇게 또 갈라서, 갈라서 두 개 정도만 넣어볼게요. 오늘 식으로 해서. 자, 칼질 끝났어요. 너무 간단하죠? 자, 이제 양념 할 건데 고춧가루 두 스푼. 그래도 얘가 이제 묵은지 양념이 이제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좀 허여멀거리 할 거란 말이죠. 제가 색깔은 안 보이지만 분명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고춧가루 넣고 그래야 조금 색깔도 이뻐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자, 마늘, 다진 마늘 뭐 한 스푼인데 한 스푼 조금 안 돼요. 마늘 넣고요. 자, 그리고 어, 새콤한 맛은 있지만 달콤한 맛이 없어가지고요. 자, 어디 보자.
얘가 매실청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놔뒀어도 순서를 조금 이렇게 기억 못할 수도 있어가지고 일단 이렇게 매실청을 넣어서 제가 한 스푼 넣었는데 간을 보고 만약에 덜 달다 그러면 이제 설탕을 넣을 거예요. 한번 이제 무쳐보고. 자, 지금 제가 간을 보니까 약간 달콤한 맛은 나는데 그래도 설탕이 조금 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설탕이 조금 뭉쳤네. 요거 넣고, 그리고 깨도 넉넉히 넣어야 맛있어요. 그리고 참기름, 참기름이나 들기름이나 아무거나 괜찮지만 오늘 제가 잠깐만요. 뚜껑이 닫혀있나 한번 보자. 어, 뚜껑이 닫혀있네요. 이게 역시 안 보이니까 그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됐다. 됐다. 이렇게 해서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면 요렇게 해갖고 밥 비벼 먹으면 정말 맛있답니다. 자, 오늘은요 묵은지 무침 맛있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야, 이렇게 밥도둑으로 변하는 묵은지를, 아, 저는 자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묵은지 <laughs> 버렸던 거 생각하니까 너무 안타까운데, 제가 여기다 김가루는 조금 뿌렸긴 했지만 얘를 이제 그 따뜻한 밥에다가 얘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넣고, 저는 계란을 이렇게, 음, 안 익은 걸 못 먹지만 계란을 좋아하신다면 여기다 날계란 같은 거 아니면 뭐 반숙한 거 톡톡 떨어뜨려 가지고 요거 계란이랑 같이 비비면 더 맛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김 여기 지금 아까 부셔 놓은 거를 마지, 마저 더 여기다 넣어 가지고 이렇게 김가루를 뿌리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얘를 김에다가 싸 먹어도 돼요. 그래도 진짜 맛있답니다. 자, 참기름은 제가 아까 넣었으니까 다시 안 넣어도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해서, 아, 그냥 참기름 냄새가 너무 고소하게 나거든요. 이야, 맛있겠다. 자, 음, <laughs> 행복한 맛입니다. 진짜 맛있다. 음. 고소하고, 묵은지는 어차피 약간 새콤하잖아요. 그래서 식초 넣을 필요도 없고. 와, 음, 음, 음. 김 넣으니까 더 맛있네. 역시 김치랑 김은 환상궁합이에요. 음.
음, 음. 새콤달콤해요, 묵은지가. 그리고 매콤하기도 하고. 음. 야, 정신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너무 맛있어서. 음. 음, 맛있어. 음. 이건 비빔국수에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무쳐가지고 여기다가 고추장만 조금 더 첨가하면 비빔국수 만들어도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요. 오이 좀 더 넣고 해서. 음, 음. 어우, 청양고추가 매워요. 매콤해요. 음, 입맛 돌아. 음. 아유, 한없이 먹네요. 음, 인사해야겠는데. 음, 음, 음. 어우, 안 돼. 너무 요즘 제가 맛있는 걸 많이 해갖고 먹어서 살이 찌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 그런지 살이 찌니까 좀 노래하기는 편해지긴 하는데 몸매는 안 좋아지고 있어요. <laughs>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뭐 하다 보면은 맛있는 거 있으면 저는 막 이렇게 꽂혀가지고 계속 먹는 그런 습성이 있어가지고 <laughs> 오늘도 아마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냉장고에서 자고 있는 묵은지 꺼내서 한번 무쳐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오늘도 손끝으로 맛있는 요리 해보자고요. 감사합니다.